자, 이제 본격적인 토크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달의 소녀가 이 독자적인 세계관이 있다. 이게 어떤 얘기인지 좀 누가 소개를 좀 해주세요.
3분의 1 유닛은요. 이제 희진, 현진이는 동갑내기 친구.
네.
그리고 이제 하슬 언니는 뭔가 엄마 같은 존재.
엄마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여진이는 약간 친동생 같은 존재로 친가족 같은 그런 세포들이 만나가지고 이제 관계를 맺어가는 와중에 이제 비비라는 안드로이드가 갑자기 나타나요.
예. 네. 비비라는 안드로이드, 야, 거의 드라마네.
네.
예.
안드로이드가 갑자기 나타나서 그래서 3분의 1 유닛이 맺어집니다.
안드로이드가 나타나서. 그러니까 약간 가족 같지만, 그다음에 모든 걸 좀 서로 또 알고, 눈빛만 봐도 알고. 그러니까 거의 팀워크가 유닛에서 다 나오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또 다음 유닛은 어떤 팀이죠?
네. 저희 이달의 소녀 오드아이 서클은 3분의 1과는 전혀 반대에서 탄생을 했는데요. 저희 그래서 세 개의 달을 하나의 원으로 만든다라는 그런 뜻으로 세 개로 먼저 이렇게 뻗어나가는 그런 용감한 세계를 구하는 그런 소녀들입니다.
자, 다음 유닛이 이제 YYXY인데 요걸 또 다르게 부르죠?
네, YY by Y라고 합니다.
By Y.
네, by Y.
어떤 팀인가요?
일단 저희 YY by Y는 에덴이라는 이상향의 공간에서 탄생을 하는데요. 금기를 거부하고 자신만의 자아를 찾아나가는 그런 친구들이거든요.
인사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 YY by Y입니다. 이렇게 해요?
아니요, 더 길어요.
어떻게 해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둘, 셋. Yes, yes, 바이양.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YY 바이와이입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우리 팬들에게 이름을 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어르신분들도 많이 또 좋아해 주면 좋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또 음을 바꿔서 인사해도 좋을 것 같아요. YY by Y야 뭐 이런 식으로. 예. 자, 어르신분들 인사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YY 바이와이야.
아, 좋다. 자, 16일, 17일 단독 콘서트를 개최를 했습니다. 전곡을 공개를 했고요. 그때 기억 좀 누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단독 콘서트 때.
저희가 작년 이제 Hi High를 끝내고 6개월 만에 이제 팬분들과 만나뵌 자리라 되게 떨리고 멤버들도 긴장을 되게 많이 하고 그랬던 자리였어요. 그래서
긴장도 되고 떨렸던. 네.
아직까지도 막 그 콘서트의 열기가 약간 가시지 않는 상태인 것 같아요.
우리 그러면은 츄가 그때 와주신 팬들에게 뭐라고 불러요? 팬 여러분들은?
오빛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오빛. 그러면 편하게 말 놓고 오비사 이러면서 1대1 1인칭으로 대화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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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사, 우리가 많이 보고 싶었다. 하지만 6개월 동안 보고 싶은 마음을 달래느라 고생 많았다. 우리도 많이 보고 싶어서 고생했다. 우리 앞으로 자주 보자.
아, 진짜 가족한테 하듯이. 야, 이 팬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그 어제 저 19일에 음원 사이트를 통해서 또 신곡이 발표가 됐습니다. 아, 지난번에도 우리 희진과 현진, 고원 씨가 스타케이를 통해서 인터뷰를 통해서 Butterfly라고 스포를 살짝 해주셨는데 요번 신곡 속에는 어떤 분이 또 담당을 하고 있나요?
네, 저희 이번 앨범 Multiple Multiple은요, 저희가 처음에 이제 발매했던 Plus Plus, 저희의 매력을 더하기 한 것보다 곱하기 해서 매력이 더해졌다는 의미의 앨범인데요.
오.
이번 신곡 이제 타이틀곡이 Butterfly인데 우리 나비 고원 씨가 신곡을 설명해 주시겠어요?
신곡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다른 그룹이 대체할 수 없는 이달의 소녀만의 컨셉을 담은 부드러움과 다이나믹함을 절묘하게 섞어서 K-팝에서 절대 볼 수 없었던 그런 새로운 비트와 드랍 이런 거를 담은 저희 Hi High 때보다 더 높은 곳으로 날아보자 라는 이야기를 담은 곡입니다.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신곡을 저희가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와! 아까 보니까 어떤 멤버 한 분이 위로 쫙 올라가는데.
아, 네, 이제 제가 올라가는데 이제 이브 언니랑 올리비아 혜가 이렇게 저를 들어줘서 한 묘기입니다.
네. 합력이. 아니 근데 보니까 여진 씨가 또 뒤에서 받쳐주고 있더라고요. 예, 예. 힘들진 않아요?
아, 힘들진 않. 왜냐면 언니들이 옆에서 하면 저는 그냥 넘어지지 않게 엉덩이만.
아, 받쳐주는 거기 때문에.
네.
네.
제가 제일 쉬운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에요. 여진, 갑자기 제가 제일 쉬운 사람이에요. 아주 매력적이네요. 예.
날 좋아했으면, 날 사랑했으면, 널 보고 싶어서 또 볼 수 있도록 바보처럼 네 생각에.